해와 달이 공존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1등하고 2등이 죽으면 3등이 어부지리로 될 수가 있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1등하고 2등이 같이 살아야 되는 형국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 가운데 껴있는 누군가의 이득분 때문에 지금 합의를 못 보고 있는 것도 있는 거죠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십니까, 만산입니다.
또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.
잘 지내셨나요?
네.
사실은 오늘은 조금 이제 무서운 얘기, 무거운 얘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
네. 아유, 뭐.
아무래도 또 흔들리는 시국이잖아요.
네.
근데 그 전에 우리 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날짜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자, 금일 촬영 날짜고요. 2월 26일 5시입니다. 날짜에 대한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고요.
네.
자, 오늘은 아무래도 선생님이 조금 이 영검한 걸로 굉장히 유명하시잖아요.
네. 네. <laughs> 네.
또 자칭 타칭 청주 1등 무당을 달리고 계십니다.
네. 네.
그리고 또 나아가 전국적으로 선생님의 명성이 올라가고 있는데, 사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 네. 네.
사실 작년 연말이죠.
네.
이제 비상계엄 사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그 헌법사상 최초로 대통령님이 이제 징역 구속이 되는 사태까지, 그리고 최후 변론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실 전국민적으로 관심이 쏠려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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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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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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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현 정치계 상황에 쏠려 있는 상황이고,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좀 무거울 수 있지만 민주당 vs 국민의힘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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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참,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나요? 뭐가 궁금하실까?
사실 선생님께서는 어떤 당을 지지하고 이런 건 없으세요.
저는 이 뭐 민주당하고 꼭 국민의힘을 나눠야 되나 싶네요.
네, 사실은 선생님 영상을 꾸준히 지켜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편파되는 말씀을 해주시진 않아서 그래서 더 갖고 왔어요.
네, 네, 네. 네. 네.
사실 당 차원으로도 온기를 볼 수 있나요, 선생님?
그렇죠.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, 글쎄 이걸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해줘야 될까 저도 고민이 되네요.
네, 사실 그래서 사실 당을 대표하는 인물 두 분이 있으시죠.
네네.
이제 민주당에는 이재명 당대표가 있으시고 국민의힘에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계세요.
네. 네. 네.
사실 지금 탄핵안 일단 제일 먼저 궁금한 건 사실 다음 패권을 잡을 당을 보는 것보다는 사실 이제 기다리고 있죠.
네. 네.
대통령님의 탄핵안.
네, 네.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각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뭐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1등하고 2등이 같이 가야 될 것이고, 해와 달 같이, 자, 두 분이 양날의 칼이라 그래서 해와 달이 공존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1등하고 2등이 죽으면 3등이 어부지리로 될 수가 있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1등하고 2등이 같이 살아야 되는 형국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적당히 딜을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형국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표현을 한번 했을 거예요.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1등하고 2등하고 아마 딜을 하게 될 것이다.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사실 선생님이 정확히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네.
근데 사실 지금 여론으로 봤을 때는 진짜 막 어떻게 보면 너 죽고 나 죽자 라는 사람이고 또 광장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있는데 딜을 하고 적당히 넘어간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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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두 분 다 사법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두 분이 적당히 합의하고 넘어가시고, 대통령제하고 뭐 내각제 정도가 어느 정도 믹스된 상태에서 뭐 차기 대선이 치러질 수도 있겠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그렇게 된다고 하면 좀 궁금한 건 대통령님은 복귀를 하시는 건가요?
네. 네. 복귀가 100% 복귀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뭐 차기 대선이 치러지겠죠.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어느 정도 예우로 끝나고 마무리를 지은 다음에 다음 대선을 잇는 걸로 해서 둘이 합의를 보실 것 같네요.
근데 사실 지금 좀 시국으로 봤을 때 이렇게 범국민적으로 관심사고 사실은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.
네. 그렇게 따지면은 뭐 누군가 책임을 다 진다고 하면 지금 상황에서 부재 상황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요.
네.
정치적인 리스크가 너무 커요, 지금 현재. 그렇다고 해서 뭐 민주당의 대표도 그러면은 사형을 당하고, 만약에 뭐 좀 극단적인 표현을 치자면 민주당도 없애야 되고 국민의힘도 없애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. 네.
만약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하면요.
책임을 져야 된다고 치면은 뭐 양극적으로 지금 50대 50으로 봤을 때, 만약에 잘못을 반반으로 봤을 때 국민 여론이 어쨌든 간에 지금 뭐 100% 누가 더 잘못했다고 판단하기는 힘들어요. 솔직히 객관적으로.
네.
국민이 반반으로 봤을 때 반반이다 했을 때 50% 50% 책임으로 봤을 때 둘 다 잘못했다라고 봤을 때 그럼 두 분 다 없어야 되거든요.
그러면 누가 책임을 질 거냐?
아,
그러면 공백이 생기죠.
네.
그러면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네요.
진짜 극단적이긴 하네요.
극단적으로 봤을 땐 그렇죠.
네.
A, B가 다 없어져야 되겠네요.
아,
그렇죠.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1등과 2등이 함께 가야 한다. 그러면 1등과 2등이 약간 양보하는 상태로 그 다음을 논의하는 게 맞죠.
양보를 한다는 거는,
사법 리스크를 어느 정도 서로 양보하는 선에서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 행보를 가는 게 맞다.
아, 그쵸.
두 분 다 사법 리스크가 있잖아요. 네. 그래서 사법 리스크를 어느 정도 양보를 하고 서로 합의를 보는 선에서 마무리를 짓는 게 가장 깔끔할 것 같네요.
사실 선생님이 그동안 좀 예언 예측을 하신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힘이 빠지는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.
네네. 어떻게 보면은 뭐 지금까지 굉장히 좀 어수선하게 흘러갔는데 합의 보고 넘어가는 부분은 굉장히 어이없이 끝날 수도 있어요.
힘이 빠지게.
힘이 빠질 수는 있겠지만 어쩌면 그게 더 평화로운 방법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경제적인 지금 위기가 굉장히 찾아오고 있고요.
맞아요.
전 세계적인 공황이 지금 나올 수도 있고요. 관세 전쟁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혼란기거든요. 잘못하면 전쟁이 터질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정치적인 리스크를 벗어나는 게 우리나라로서는 좀 현명한 선택일 수도 있어요.
아, 그렇게,
네. 잘못하면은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의 그 뭔가 관세 전쟁이라든가 지금 화폐 전쟁이 붙게 생겼는데 그 사이에서 우리나라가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지금 두 분이 전쟁이 나기보다는 두 분이 어느 정도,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전쟁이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.
네,
어떻게 보면 지금 친미 대 지금 뭐 반중이다 해서 반중 친미 전쟁으로도 볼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보면.
네,
그래서 지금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죠. 뭐 중국과 미국의 전쟁이다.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기도 해요.
맞아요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중국과 미국의 전쟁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전쟁을 붙이기보다는 둘이 어느 정도 사법 리스크를 타협을 해서 중국과 미국 간의 싸움이 아닌 여기서 무마시키고 넘어가시는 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서도 안전하다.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그럼 마치 없던 일이 되는 건가요?
그러니까 중립이죠. 중립적으로 갈 수밖에 없고 어떻게 보면 평화협정이죠.
네.
휴전이에요, 휴전.
무슨 말인지 사실은 조금 정확히 이해가, 네.
애매하긴 하나 휴전이라고 볼 수 있죠. 남북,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6.25가 터졌죠.
네.
지금 6.25 전쟁이 터졌다가 휴전 협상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
그러면은 사실 뭐 시청자분들이 보셨을 때는 뭐 지금 당장은 사실은 납득을 못할 수도 있는 내용인 것 같긴 해요.
네. 네.
그렇게 만약에 선생님 말처럼 되고 난 다음에는 안정기는 찾아올까요, 선생님?
안정기가 오죠. 벚꽃 피면서.
벚꽃 피면서.
네. 왜냐하면 누군가 하나가 만약에 두 분 중에 한 분이 양보하는 쪽으로 가거나 납득을 하거나 약간의 양보나 아니면은 타협 쪽으로 간다면은 이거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지금 한 채 양보가 없어서 그런 거죠.
맞아요. 사실은 총력전을 지금 펼치고 있는 거라고 보여져요.
네. 이거는 어떻게 보면 두 분은 양보를 하고 합의점을 찾고 싶으나 요 가운데 껴있는 누군가의 이득분 때문에 지금 합의를 못 보고 있는 것도 있는 거죠.
이득분이요.
네.
가운데 껴있는 사람이 있나요?
네.
전혀 누군지 모르겠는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1등과 2등 사이 3등이 항상 존재해요. 그래서 차기 대선이 만약에 있을 경우에 그 차기 대선 주자들이 있거든요.
네.
1등이 2등이 있을 때 3등 주자가 생기거든요.
네.
그 차기 대선 주자들이 이제 그 다음 희망을 품겠죠. 그 분들 중에서 차기 대선을 노리는 자가 있을 거예요. 그분들 중에서 차기 대선을 노리는 분들이 약간의 불협화음을 또 일으킬 수 있는 분들이 생기시죠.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변수가 될 수 있는 거죠.
그러한 변수는 지금 좀 배제하고 봤을 때는 선생님이 좀 타협점을 잡아서
네. 국가적인 이득분이라든가 지금 전 세계적인 뭔가 혼란기 속에서는 지금 두 분이 사법 리스크 가지고 합의를 해서 국민적인 약간 합의를 이끌어내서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게 가장 평화로울 것 같네요.
좋습니다.
제가 볼 때 그렇게 흘러갈 것 같아요. 처음부터 1등하고 2등이 있어야 1등하고 2등이 둘 다 죽어버리면 제3자가 이득을 볼 것이니 1등하고 2등이 합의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맞습니다. 사실 또 이렇게 오늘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